이렇게 이쁜데 안 살래? 안 사면 후회할 여성가방 삼 종. 여성용 EVA 비치보그백, 방수 대형 토트 숄더 핸드백, 대용량 핸드백 패션. 이 가방은 경량이고 휴대하기도 편하며 대용량이라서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답니다. 부드럽고 넓은 어깨끈으로 오랫동안 편안하게 들 수 있어요. 에바 재료로 만들어져 내구성도 좋아요. 쇼핑, 여행, 캠핑, 피크닉에 딱이에요. 색상은 사진과 약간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. 사이즈는 삼십오 센티미터 엑스 삼십 센티미터 엑스 십이 센티미터이고 패키지에는 가방 한 개가 포함되어 있어요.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기 좋은 여성용 EVA 비치보그백, 만족도 높은 제품이랍니다. 여성용 니트 스트라이프 지갑, 대비 색상 뜨개 만두 클러치, 캐주얼 컬러블록 가방, woven 백. 이번에 소개해드릴 이 제품은 소프트 니트 장인 정신으로 만들어진 클러치 지갑이에요. 부드럽고 편안한 촉감과 내구성 있는 소재로 제작되어 일상적인 사용에도 편리하답니다. 소형 다목적 성으로는 휴대폰, 지갑, 화장품 등을 보관할 수 있고 컬러 블록 디자인이 돋보이는 이 제품은 세련된 클러치로도 활용 가능해요. 캐주얼한 쇼핑이나 여행에 이 제품은 완벽한 액세서리가 될 거예요. 또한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선물하기에도 좋은 아이템이랍니다. 이번에는 이 제품으로 센스 있는 선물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?